평상시에 뭘 그리 잘했다고?
아이고 이 엄마, 아니 내가 그러면 당신한테 뭐 잘못한 건 뭐가 있습니까? 얼굴 빼고!
야, 이 사람아, 그러는 내는 뭐 당신한테 내 못한 게 뭐 있노? 어? 막말로 뭐 한번 따져보자. 어? 난 매달 꼬박꼬박 월급 갖다 줘. 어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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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박꼬박 월급 갖다 줘. 어이? 어이? 어이?
쥐꼬리만한 그 월급 그 개뿔 뭐가 뭐? 어? 아이고 마 진짜로 생색은.
집구석 잘 돌아간다. 어이? 내가 이 집구석을 내 나가든지 해야지 내 진짜.
아이고 마 나가라 나가! 막 끼 들어오기만 해봐라 그냥.
아, 엄마, 아버지한테 좀 잘해드리라.
시끄럽다 마.
아버지가 평상시에 겉으로 표현하기에는 엄마한테 크로마뇽인 같다, 오랑우탄 같다, 영화배우 괴물 같다 얘기는 이래 해도 아버지가 엄마를 얼마나 사랑하는데, 우리 가족을 얼마나 사랑하는데. 내 며칠 전에 아버지 지갑 봤다. 아버지 지갑 안에 돈도 없고 그 흔한 카드도 한 장 없는데 엄마가 내 갓난애기 때 안고 찍은 사진 낡고 해지고 찢어져서 아버지가 정성스럽게 테이프로 붙여갖고 그 낡은 사진 그거 하나 갖고 계시더라. 엄마는 그런 거 알았나?
아이 그 예전에 그 해운대에서 찍은 사진 말이가.
그래, 그 사진.
에이, 내 나갈 때 나가더라도 밥은 다 먹고 나가야겠다.
내 동미 아버지요.
됐다 마.
내 지갑 내놔라.